미분을 해보고 싶겠죠? 미분을 하게 되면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를 미분했으니까 얘는 3x의 제곱으로 시작하는 2차 함수인데, 2차 함수가 얘는 a만큼 얘가 왼쪽으로 평행이동한 거고 얘는 a만큼 오른쪽으로 평행이동을 했을 거 아니야. 이 f'x가 만약에 근이 없거나 접하거나 라는 형태가 된다면 이거를 왼쪽 오른쪽으로 당겨봐야 여기가 뭐 두 개 요런 형태가 곱해지는 거밖에 안 되니까 이 극점 안 생길 거 아니야. 이런 그림은 아니겠죠. 근을 만들어야 되겠지. 서로 다른 두 근을. 그래서 얘가 안 된다면, 얘가 이렇게 생긴다면 얘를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당겼을 경우에 요 부분이 전부 다 극점이 될 텐데 그 값을 단 두 군데서만 가지게 되는 형태는 어떨 때 생길까를 생각해 보면 되잖아. 그러면 이거를 평행이동을 했을 때 G'이 왼쪽으로 당긴 형태인 이런 그래프랑 오른쪽으로 당긴 이런 그래프랑 얘가 중근을 가지게 되면서 극점이 여기랑 여기 두 군데로 생기는 형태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이 그림이 떠오르면 괜찮지 않겠나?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습니까? 얘가 만약에 따로 생겨버리면 이런 형태로 당기고 당겼는데 근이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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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면 요거 4개 다 극점돼야 되지 않나? 프라임이 뚫고 지나가는 근이니까. 그래서 생기긴 이렇게 F'이 이렇게는 생겨야 되겠고, 두 개를 곱했는데 극점이 두 개가 돼야 되면 얘가 중근을 가져야 되겠고, 요 점의 좌표가 2분의 1이 돼야 되는 거고, 요 점의 좌표는 2분의 13이 돼야 되는 거고, 얘랑 얘랑 생긴 게 똑같고 평행이동이지. 그럼 여기 간격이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는 중점이 돼야 되니까 얘는 2분의 7이 돼야 되겠고, 이 그래프랑 요 그래프 생각해 보면 얘가 왼쪽에 있는 거 맞죠? F'이 왼쪽으로 가고 A가 양수라는 힌트가 있으니까 얘는 왼쪽으로 평행이동, 얘는 오른쪽 평행이동이잖아. 그럼 이 그래프가 얘가 되는 거죠. 요 그래프가 이 친구가 되는 거고. 그래서 얘를 식으로 세워보면 F'의 x 플러스 a는 3x 빼기 2분의 1에 x 빼기 2분의 7이 될 거고, 얘는 옆에 적으면 좋겠는데 밑에 적어야 되나?
이렇게 표현하는 것까지는 이해되죠?
근데 순환 마비의 중심으로 들어갔던 얘가 만약에
요 점이 평행이동하면 여기로 갈 거거든. 이거 얼마만큼 평행이동 된 것 같아?
그렇다고 하면은 여기 있는 친구가
이 그래프가 얼마만큼 평행이동하면 요 그래프가 되겠냐고. 얼마만큼? 아니, 여기서 기호로 볼 때. 요 점이 얼마만큼 평행이동하면 요렇게 갈까를 여기서 보면 2a만큼 평행이동 아닌가? 이게 마이너스 a 있던 게 플러스 a로 바뀌었잖아. 여기는 f'이 왼쪽으로 마이너스 a만큼 간 친구가 f'이 오른쪽으로 a만큼 간 친구가 될라 그러면 2a만큼 평행이동하면 되잖아. 그 2a만큼 평행이동한 실체가 여기랑 여기를 비교를 해봤더니 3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2a가 3이라는 소리고. 그러면 요거 하나 적어 봅시다. F'에 x 플러스의 2분의 3을 했더니 얘가 3에 x 마이너스의 2분의 1에 x 마이너스의 2분의 7이에요. 요거 뭐 t로 치환을 하든 아니면 t로 치환한 다음에 t를 x로 바꿔 적으면 f'x 구할 수 있겠죠. 요거 오른쪽으로 2분의 3 땡기면 여기는 x 마이너스 2가 되고
자, 그러면
전개하면 3x제곱 마이너스 21,
이거를 구할 때는 무조건
그 다음에 적분해보면 x3승 마이너스 2분의 21에 x의 제곱 더하기 30x에 굉장히 친절하게 상수 알려줬고 마이너스 2분의 1 f1은 1 대입하면 20. 그래서 이거랑 요거 곱해서 해보자. 답은 2분의 3 곱하기 20에서 30.
이거